저는 군선교회의 지회장 출신입니다. 오늘 말씀을 들어보니까 전체 대표회장이 되어야 총회장을 하는데 지회장 출신이 해가지고 꾸지람도 좀 듣고 죄송했습니다. 제가 청년 때 군대를 갔습니다. 어, 논산훈련소 수용인대 가게 되었는데 어, 기관병이 안경 쓴 사람이 있으면 일어서 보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심 어, 이 노동 사역을 좀 해주고 행정적으로 뭔가 일을 시키지 않겠나 싶어서 기대를 하고 손을 바짝 들고 일어섰더니 안경 쓴 사람 다 앞으로, 지금부터 삽을 든다. 오늘 바람이 많이 부니까 모래 퍼. 안경 쓴 사람의 용도가 글 쓰는 게 아니고 바람 부는데 모래 날리니까 모래 푸는 작업을 시켰습니다. 어떤 어, 군인을 보니까 어, 음악 전공하는 사람이 있으면 나와! 자기에게 무슨 군대의 어떤 어, 음악에 관계되는 일을 임무를 주려고 하는가 싶어서 나갔더니 지금부터 피아노로 옮긴다. 실시. 군대는 상명하복입니다. 상명하복에 대해서 절대 충성과 순종을 가지고 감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상명하복의 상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제가 알고 있는 경희대학교의 김종회 교수님이라는 분이 있는데 이분은 불신자입니다. 그 부인을 따라가지고 억지로 교회에 가게 됐습니다. 가서 목사님 설교를 듣는데 너무 설교가 귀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이분은 문학 비평 교수입니다. 비평학적으로 접근해보니 목사님 설교가 너무나 좋지 않았습니다. 이분은 계속 앉아서 평가를 했습니다.
이 기승전결은 맞는가? 논리성은 있는가? 본문과는 맥을 같이 하는가? 커뮤니케이션 능력은 있는가? 채점을 해보니까 전부 미담입니다. 그렇게 한 달, 두 달, 몇 달을 이렇게 출석했답니다. 한 육 개월쯤 앉아 있다 보니까 하나님의 음성인지 아니면 자기 마음의 그런 생각인지, 너 여기서 뭐하나? 여기서 뭐해? 그런 마음의 느낌이 있어서 정신이 바짝 들어서, 아, 목사님이 설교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한 것인데 잘 한번 들어봐야 되겠다. 그렇게 결심하고 말씀을 들었는데 이분이 너무 큰 은혜를 받고 변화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분이 쓴 에세이가 하나 있는데 그 에세이는 엘리야의 까마귀와 미네르바의 올빼미라는 것이었습니다. 엘리야의 까마귀, 미네르바 올빼미는 서로 큰 문화의 차이가 있습니다. 미네르바 올빼미는 그리스 헬라 문화의 상징입니다. 올빼미는 낮에 활동을 하지 않고 온종일 가만히 있다가 저녁에 활동을 합니다. 그것은 다시 말하면 논리적으로 관찰을 하고 귀납법적으로 결론을 내리는 헬라의 문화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엘리야의 까마귀는 갑자기 까마귀가 나타났습니다. 어, 갑자기 하나님이 엘리야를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기손 시내가로 가라 하셨습니다. 그 명령에 따라 갔더니 거기에 까마귀가 예비가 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런 논리적 접근은 바로 헤브라이즘, 즉 연역법이라는 것입니다. 결론부터 있고 서론, 본론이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어, 헬라이즘은 귀납법적으로 서론과 본론 그리고 결론을 도출해 낸다는 것입니다. 이성에 근거한 지식은 인간의 어, 서론과 본론 그리고 결론을 도출해내는 그런 접근이라면 하나님의 말씀은 결론부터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이 기록되어 있는 그런 내용이 결론부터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느니라. 그것은 서론이 아니라 이미 결론으로 말씀하셨다. 헤브라이즘적 접근을 하게 되니까 그것이 엘리야의 까마귀 같이 믿고 말씀을 보아야 된다. 아멘으로 말씀을 대해야 된다. 이렇게 이분이 에세이를 쓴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군대 문화는 어떻게 보면은 어, 헤브라이즘적인 결론을 먼저 말하는 거예요. 상명하복의 사회입니다. 이 상명하복의 사회에 하나님을 만나기가 좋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에 보면은 백부장도 그, 어, 나도 내 수하에 있는 사람을 이리로 가라면 이리로 가고 저리로 가라면 저리로 가는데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군인이 하나님 만나기가 좋은 것입니다. 군대가 하나님 만나기가 참으로 문화적 기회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로 대한민국은 바로 군복음화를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얻었습니다. 이래 우리 군선교회가 하나님 앞에 정말 아름답고 크게 쓰임받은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많은 어, 청년들이 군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그 복음을 만나게 된 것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복음화의 그 중심에는 군복음화, 군선교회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코로나가 오고, 그리고 오늘이 우리가 포스트 모더니즘 시대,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접어들면서 군선교회에 어려움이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이천십구 년도 논산훈련소에 진중세례식을 받은 우리 군인이 육만 삼천백칠십구 명, 그런데 이천이십 년도에는 구천육백오십육 명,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일만 삼백삼십일 명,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도 물론 코로나 상황이기도 합니다. 급기야는 삼천삼백구십오 명인 것입니다. 육만 명이 한 해 진중세례를 받았던 그 군인들이 삼천삼백 명으로 떨어지게 된 것입니다. 코로나가 오고 인해서 출입 제한을 받아가지고 군 교회가 참으로 큰 타격을 받게 됐습니다.
이 군인의 인격적 처우로 말미암아 이제 어, 스마트폰을 소지하고 그 스마트폰을 통해 가지고 온라인 문화를 접하다 보니까 이제 회집이 되지 않고 청년들은 어, 군인들은 하나님께 예배하고 교회에 오는 이 신앙생활에 아주 큰 어려움을 겪게 된 것입니다. 군선교회가 불안합니다. 군선교회가 어렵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제자들이 어렵습니다. 제자들이 불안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그런데 부활하셨다는 말씀도 들었고, 아니 그것보다도 예수님의 시신을 제자들이 훔쳐갔다, 이런 소문이 파다하게 퍼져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제자들은 문을 굳게 닫았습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단 유대인들이 엄연히 지금 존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의 창끝과 그들의 이 핍박이 이 제자를 향해서 겨누고 있습니다. 그들은 불안하고 두려워서 문을 굳게 닫았습니다. 제자들의 불안에 대해서 그 불안은 사실 오늘 본문에만 불안이 있었던 건 아닙니다. 마태복음 팔 장에도 보니까 큰 풍랑이 일어났을 때 그 제자들은 불안해했습니다. 주무시는 예수님을 깨웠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에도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염려하고 불안했습니다. 이 불안에 대해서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은 올리고 피스토스, 믿음이 적은 자다. 피스토스, 믿음, 올리고는 부족하다는 거죠. 믿음이 적은 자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입니다. 주님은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셨습니다. 그 주님이 지금 성부, 성자, 성령 삼위 하나님으로 존재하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에 예수님이 불안해하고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있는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하신 말씀이 오늘 우리가 보았던 요한복음 이십 장 십구 절에 보니까 후반절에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샬롬이 있을지어다. 샬롬이 있을지어다. 하나님과의 평화입니다. 하나님의 성호가 여호와 샬롬이셨습니다. 하나님이 샬롬의 영으로 함께 하십니다. 인생의 모든 문제는 죄의 문제입니다. 하나님과 막혀있는 이 죄의 담이 문제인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으로 이 담을 열어주셨습니다. 하나님과의 평화가 이루어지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샬롬입니다. 그 샬롬을 평강이 있을지어다, 샬롬이 있을지어다. 오늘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다시 말씀합니다. 이십일 절도 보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할렐루야. 하나님과의 샬롬입니다. 하나님과의 샬롬입니다. 모든 문제는 그 샬롬에게 통치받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하지 말라. 너희 안에 있는 거다. 하나님의 나라는 오와 평강과 희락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바로 샬롬의 나라입니다. 그 샬롬을 받아라. 샬롬을 누려라. 로마서 오 장 일 절에도 말씀합니다. 샬롬을 받아라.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화평을 누리자. 샬롬을 누려라. 하나님이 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오늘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우리가 보았던 이십 장에 보니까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아멘.
샬롬을 받고 보내신 것입니다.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 보내심을 받은 것입니다. 땅끝까지 가서 모든 족속을 제자로 삼아라. 보내심을 받은 것입니다. 오늘 대한민국의 선교의 중심인 군 청년들, 하나님이 우리 선교회를 보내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종들을 보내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보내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보내실 때 그냥 보내시지 않습니다. 이십이 절에 보니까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여 숨을 내쉬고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아멘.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성령이 임하시고 성령의 능력을 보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저는 실로암 유튜브로 그 청년들이 논산에서 그 실로암 찬양하는 거 보고 참 너무나 감동받았습니다. 아무리 그 청년들이 그렇게 이 경쾌한 곡에 따라가지고 율동을 한다 할지라도 그게 사람이 율동을 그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성령을 받아라. 성령께서 역사하시면 능치 못할 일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전도자를 보내실 때, 하나님이 하나님 나라 선교를 하실 때 성령의 역사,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 사마리아 땅까지 내 증인되라. 할렐루야.
아멘.
저희 총회도 코로나 상황이 오고 여러 어려움이 왔습니다. 십팔만 명의 성도가 한 해 줄고 팔만 명이 줄고 사백 개 교회가 없어지고 이런 상황 가운데 하나님이 감동 주셔서 샬롬 부흥운동, 샬롬 축복 전도운동을 지금 섬기고 있습니다. 무려 이천오백 명의 목사님과 우리 전국교회 전도일꾼들의 훈련을 받고 지금 일제히 전도의 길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성령을 받아 성령께서 역사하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너무나 놀라운 말씀을 하십니다. 이십삼 절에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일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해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제이지난주에 한국 교회 지도자들이 모여서 한국 교회 봉사단으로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것은 태안 앞바다에 기름 유출 사건이 있었는데 그 기름 유출이 <clears throat> 앞으로 이 태안 앞바다를 심각하게 오염시켜서 언제까지 이 오염의 상태를 가게 할 것인가, 정말 절망스러웠습니다. 간증하는 목사님 이야기 들으니까 태풍이 부는데도 바다에 파도가 치지 않는 것입니다. 기름이 온 바다를 뒤덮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기름이 이 뭍으로 나올 때 그 뭍에 있는 바위와 뭍에 있는 곳에 기름이 올 때 그것을 닦아내는 방법이었습니다. 대단히 원시적이고 대단히 참 어, 비과학적인 그런 방법 같이 보였지만은 그것이 해결 방법이었다는 것입니다. 전국에 백이십삼만 명이 기름을 닦았다는 것입니다. 그 중에 우리 교회 성도들이 팔십만 명이 가서 닦아가지고 정말 전 세계의 초유의 해결을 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기록해가지고 유네스코에 올렸는데 등재가 되는 그런 어, 일이 일어나가지고 감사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닦아내는 것입니다. 우리의 죄악은 어떤 형태로 닦아낼 수가 없습니다. 오늘 우리 인생의 죄는 우리가 아무리 닦아낸다 해도 닦아낼 수가 없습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 그 보혈의 능력으로 죄를 사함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이 복음을 전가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군선교를 통해서 큰 영광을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